네, 주께서 다스리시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유로 챔피언 결정전이 바로 내일 있습니다. 스페인하고 영국이라고 하는 두 나라가 맞붙게 됐는데요. 이번에 이 특별히 십칠 세의 한 선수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메시라는 선수 잘 아시죠? 메시가 이천칠 년도에 스페인의 어느 작은 마을에 자원봉사를 갔다가 우연히 한 마을에 집에 들어가게 됐고 그 아기가 태어났는데 얼마 지나지 않은 그 아이를 목욕시키는 그런 자원봉사를 했던 것이 일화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자라서 십칠 년 후에 스페인의 국대로 선출이 됐고 잘 아시는 에프씨 바르셀로나라는 팀의 유소년 선수로 자라면서 지금 이 결승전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어린아이 이름이 라민 야말이라고 하는 어린아이, 어린 청소년인데 그때를 이제 사람들이 기억을 하는 거예요. 누가 목욕을 시켜줬어요? 네, 세계적인 선수 메시라고 하는 선수가 자기랑 친분이 없는데 우연히 자기 마을에 왔다가 자기가 어렸을 때 목욕을 시켜준 것이 자기는 기억이 안 나겠죠. 그러나 사진에 남아있고 그의 부모님들이 내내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야, 누가 너 목욕시켜준 줄 알아? 세계적인 선수 메시가 너를 목욕시켜줬어. 우리 집에 왔었어. 이 어린 야말이 어렸을 때부터 축구에 관심을 갖게 되고 자기의 우상이 누구예요? 아, 메시. 아, 난 저렇게 훌륭한 선수가 될 거야. 그래서 나라를, 우리 자국을 높이, 위상을 높이고 아, 정말 내가 꿈을 가지고 할 거야 라고 했는데 정말 꿈이 실현됐잖아요. 어렸을 때 딱 한 번 만난 거예요. 기억도 안 나요. 그런데 그 만남의 한 번의 그 순간이 자신이 지금 일약 그 어린 나이에도 세계에서 지금 다 주목하는 축구 선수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요, 누구를 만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물론 자주 만나고 더 깊이 만나고 그런 건 더, 더 소중하죠. 그러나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사람은요, 한 번 만나고 변화된 사람이 훨씬 많다라는 거예요. 어, 오늘 이 예배의 시간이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이 나를 찾아오시고 나를 만져주시고 나의 죄를 씻겨주신다면 여러분, 그때부터는 우리는 새 사람이 되는 것이죠. 과거의 내가 아닌 할 수 없는 빈민의, 어, 빈민가의 한 어린 버려진 아이가 아니라 정말 꿈을 가지고 그 꿈을 위해서 달려나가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온 우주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십니까? 이 성경책은요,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이 다윗은요, 성전을 짓기를 갈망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왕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내가 이 모든 것을 준비했어요. 다윗이 뭘 준비했습니까? 이 성전의 설계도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가장 값비싼 돌을 준비하고, 그리고 그 못을 준비하고, 금 십만 냥, 은 백만 냥, 그리고 그것을 할 수 가능케 하는 목수, 그다음에 석공들 다 준비한 거예요. 그리고 갖은 갖가지 세계에서 가장 소중한 보석들, 성전을 꾸며야 되니까 이 모든 것을 준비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다윗이? 밀어붙였어요? 즉시 순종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그림에 이런 도식을 한 거예요. 다윗이 지은 성전은 없어요. 솔로몬이 지은 것이지. 그런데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그 위대한 성전보다 다윗의 위대한 순종을 더 귀하게 여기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내가 무언가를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하는 것, 그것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때로는 막으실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순종하는 거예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 이 일이 내가 봤을 때는 더 소중한 것 같이 보여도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지금은 멈춰야 될 때가 있어요. 내가 지금 일을, 일을 해야 될 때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멈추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반대도 있죠. 나는 쉬고 싶어요. 나는 멈추고 싶어요. 나는 그만하고 싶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신단 말이죠. 그럼 나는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 그것이 볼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보셨을 때 가장 위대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의 전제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절대 운전수가 아니에요. 우리 인생의 운전수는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옆에 타고 있는 거예요. 나는 길을 몰라요. 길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그래서 내 인생의 운전대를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은요, 마음이 평안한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의 운전대를 지금 아직도 붙잡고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예요. 이 에베소서는 이제 에베소라고 하는 배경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 지도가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 그레코 로만, 그러니까 그리스와 로마가 지배하던 시대죠. 이제 어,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스치듯이 잠깐 지나간 곳에 에베소라는 지역이었고 그곳에서 교회가 이제 태동되는데 본격적으로는 어, 삼 차 전도 여행 때 이곳에서 어, 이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갑니다. 이 에베소는요, 보이시는 것처럼 바닷가 항구에 인접한 도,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항구는 어떻습니까? 무역이 발달한 거죠. 무역이 발달하면 오고 가는 사람도 많고 거기에 따라서 문화와 문명과 종교가 혼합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갖은 이 세상의 모든 쾌락이 집약된 곳, 다 모여지는 곳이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였어요. 그때는 이제 신전을, 그리스 로마처럼 신전을 짓잖아요. 그런데 이곳에도, 에베소에도 큰 달의 여신, 어, 다이아나라고 하는 여신을 섬기기 위해서 엄청난 신전이 있었어요. 이 신전 안에는 어, 그 제사를 드리는 여, 어, 여제자, 여제사장들이 몇천 명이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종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이곳에 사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 지역 근처에 사시는 많은 사람들이 매일같이 이곳에 와서 거기 우상 앞에 절을 하고 또 부적을 사가고 우상을 사가는 그런 하나님이 보셨을 때 폐역한 도시, 부패한 도시가 에베소라고 하는 곳이에요. 이 에베소서는 골로새서와 더불어서요, 교회론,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느 성경보다도 정확하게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골로새서와 빌레, 빌레몬서 그리고 오늘 에베소서는 옥중, 감옥에 있을 때 써서 옥중 서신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서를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종교개혁자 존 칼빈이 이 에베소서를 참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 성경 육십육 권을 가지고 성경 설교를 했지만 특별히 에베소서의 내용들을 가지고 많이 설교를 했습니다. 또한 이 같이 교제를 많이 했던 존 낙스라고 하는 종교개혁자가 또한 있어요. 이 사람이 이 존 칼빈이 설교한 에베소서를 얼마나 좋아했냐면 자기가 임종을 맞이할 때 이제 정말 생명이 꼴딱꼴딱 할 때 자기 아내 부인에게 부탁을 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에베소서를 설교한 존 칼빈의 설교를 옆에서 읽어달라. 나는 내 죽는 그 순간에도 에베소서 이 설교를 듣고 싶다라고 하는 정도로 이 에베소서를 과거뿐만 아니라 또 많은 신학자들이 또 성경을 설교하는 많은 설교자들이 주목하고 또 연구했던 성경이 바로 에베소서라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에베소서를 그렇게 많은 성경 구절 중에 말씀 중에 더 좋아했는가? 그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이 에베소서가 갖고 있는 포커스, 중심이 바로 하나님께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에베소서는 육 장까지 되어 있어요. 아주 짧은 성경 중에 하나예요. 두 부분으로 나누면 일 장부터 삼 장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가, 이게 구원에 대한 얘기예요. 사 장부터 육 장까지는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바로 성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받으셨습니까? 네. 어떻게 구원받았어요? 그거를 이 에베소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말씀에 정확하게 논리정연하게 바울은 설명하고 있는데, 그 중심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주인이 되어 주십니다. 온 자연 만물의 주인이 되어 주십니다. 그 하나님께 순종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 되시며 오늘도 만물 안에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충만이 바로 구원받는 구원의 핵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 바로 예수님의 순종이요, 하나님의 그 창세전부터의 계획 가운데 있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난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지? 여러분 그것이 궁금하세요? 물론 우리가 머리로는 잘 알고 있죠. 그렇다면 오늘 집에 가셔서 꼭 한번 다시 한번 에베소서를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또 읽어보시고 읽어보셔서, 아, 오늘 목사님이 주일 강단에서 에베소서 이 전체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구나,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는구나, 우리 개인뿐만 아니라 안 믿는 사람에게도 주인이 되어 주시는구나, 저 공산국가의 사람들에게도 그들에게도 주인이 되어 주시고, 미물, 우리가 알지 못하는 풀 한 포기, 저 하늘의 이름, 이름을 알지 못하는 저 수많은 별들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나는 그 속에 하나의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것을 깨달아 아는 사람이 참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는 하나님이 온 우주의 창조인 것을 증명하고 있어요. 주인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 구원의 역사를 위해 순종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죠. 우리, 우리가 오늘 주니, 주가 다스리시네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이것을 한 단어로 주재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재권.
주재권이 무슨 말이냐면 누가 주인, 주인이야, 누가 이 온 땅의 온 생물의 주인의 권리를 갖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주재권인데 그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인 것을 점검하는 데 있어서 날마다 세 가지 질문을 해봐야 돼요. 자, 잘 기억하세요. 첫 번째, 내 언어의 주인이 하나님이신가? 네. 지금 내가 내 말을 하고 있는가? 내 감정을 쏟아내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내가 전달하고 있는가? 내 언어가 참 중요해요. 두 번째로는 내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신가? 여러분, 톨스토이라고 하는 대문호가 어, 지금은 굉장한 존경받는 사람이지만 그의 젊은 날은 그렇지 못했어요. 타락하고 패역하고 불손한 사람이었어요. 그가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쓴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앞에 어느 날 심판받을 만한 일이 생겼는데 그것이 뭐냐면 내 시간을 왜 낭비했느냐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런 천명을 듣고 돌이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하루의 시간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여러분, 이 칠월달 딱 정중앙인데 칠월 다 간 거 아니에요. 이 칠월을 얼마나 의미 있게 지내느냐는 이제 앞으로 다가올 팔월달, 또 내년, 또 내가 인생을 맞이하는 그 마지막에 기억될 수 있는 그 한 달이 될 수 있는 그 한 시점이 될 수 있는 것, 오늘 나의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나님께 내가 시간을, 시간의 주인임을 고백했느냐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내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고백하는가입니다. 여러분, 어, 헌금을 드릴 때도 쓰다 남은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떡합니까? 먼저 주께 드리고 나머지를 사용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이겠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구약의 제사는 희생제사였습니다. 모든 동물의 피를 흘려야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제사하고 그것이 합당한 거였어요. 예물이 없이는, 헌신이 없이는, 피 흘림이 없이는 예물이, 그 예배가 이루어지지가 않는 거였어요. 우리 물론 지금은 구약의 시대가 아니지만 그런 정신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 예물은 어떤 거든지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조건이 뭐냐면 흠 없는 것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 흠이 없다라는 것은 지금의 시대로 말하자면 하나님 앞에 가장 정결한 것, 구별된 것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를 헌금하느냐, 그것이 성경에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아요. 그 누구도 그것을 가지고 얘기하는 사람 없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예물을 드리는 자의 마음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에서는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이렇게 칭하는 것이 칠백사십칠 번이 나와요. 그러면 그 주님을 따르는 사람을 제자라고 부르잖아요. 그 제자는요, 다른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의 제자가 아닙니다. 또 누구 위대한 사람의 스승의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데, 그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사람은 사람을 낚는 사람, 사람을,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을 바로 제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열두 제자들은 모두 복음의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에베소서를 기록한 바울도 자신이 해야 될 일, 응당 자신이 받아야 될 많은 권리를 모두 다 포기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했기 때문에 주인이 원하시는 그것의 뜻에 따라서 복음을 담대히 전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궁극적으로는 내가 직업도 있고 직장도 있고 해야 될 일도 있고 밭일도 있고 논일도 있고 자식 농사도 져야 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궁극적으로요, 저와 여러분 주의 복음을 전하는 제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는 이상 주님, 주님이 원하시는 것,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 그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것은 바로 다른 게 아니에요. 영혼 구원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주변에 하나님 알지 못하시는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 예배가 무너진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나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기도함으로 헌신함으로 그 한 영혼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기억하시죠? 뭐예요? 내 언어, 내 시간, 내 물질. 여러분, 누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한 비유를 말씀하셔요. 한 부자가 있어요. 그 부자가 농사가 너무 잘 되니까 아우, 창고를 더 지어서 더 거기에다가 내가 어, 비축을 해야 되겠다, 더 부를 쌓아야 되겠다 생각했지요. 그러나 십이 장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부자는 재물의 주인이 어느 순간 돼버려서 하나님조차 잊어버렸지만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쌓아두기를 원하죠.
감춰두기를 원하고 저 뭔가 쟁, 쟁어두기를, 쟁, 쟁거두기를 원하죠. 창고를 더 만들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땅에 물질을 쌓고 시간을 쌓고 내 노력을 쌓는 것이 아니라 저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세, 세, 세계에 잇대어 살아가는 것, 그 일을 위해서 헌신하기를 주님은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많이 가지면 행복하기를 원하죠. 그러면 지금 당장 부족하면 갈증을 느껴요. 사람 몸이 칠십 퍼센트가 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단 이 퍼센트만 부족하면 갈증을 느낀대요. 여러분, 사람에 대한 갈증도 있어요. 그렇죠? 외롭기 때문에. 물질의 갈증도 느껴요. 야, 진짜 지금 당장 한 오십만 원만 있으면, 한 백만 원만 있으면 조금 마음이 풀리겠는데, 그런 물질에 대한 갈증도 누구나 있습니다. 또 우리 어르신들은 건강에 대한 갈증이 있습니다. 아, 정말 이 약을 다섯 개 먹는데 세 개만 먹었으면, <laughs> 병원에 일주일에 한 번 가는데 한 달에 한 번만 갔으면, 이런 우리가 이 퍼센트의 갈증을 누구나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문제가 해결되면, 이 퍼센트 갈증이 해결되면 내 인생이 만사형통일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더 소유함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덜어놓고 내려놓고 포기할 때 얻어지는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사람은요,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기 전에는 그 소중함을 잘 모르고 살아요. 공기의 소중함을 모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비닐, 비닐로 하나 그 뒤집어 써보세요. 아이고, 평소에 공기가 얼마나 소중하구나. 젊은 날 모든 재물을 잃어버리고 나서야 가족이 소중한 것을 그때야 깨닫는 우리 부모님들이 계시죠. 건강을 잃고서야 건강의 소중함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절실하게 그때야 깨닫는 것이죠. 소중한 사람이 내 옆에 있잖아요. 근데 몰라요. 특별히 어, 자녀들은 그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부모님이 내 곁을 떠났을 때야 비로소 가슴을 치면서, 아, 부모님이 위대한 분이었구나. 부모님이, 어머님이, 아버님이 소중한 분이었구나. 우리는 그때서야 깨닫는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이 퍼센트가 부족하지 않으신가요? 항상 뭐에, 무엇인가 목말라 하고 갈, 갈망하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목마름을 하나님 앞에 기도로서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인간의 이 퍼센트의 아픔과 고난이 있어야지만 사람은요, 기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풍지대가 좋은 것 같지만 바다 위의 무풍지대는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우리가 진공 상태가 깨끗하고 좋을 것 같지만 진공 상태에서는요, 식물이나 생물이 살아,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바람도 불고 때로는 눈보라도 치고 가끔은 흙 묻은 어, 식물들이 더 강하게 자라나는 것이지 아무 고민도 없고 아픔도 없는 그런 상태를 원한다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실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의 이 퍼센트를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감사함으로, 하나님, 내가 이 부족함 때문에, 나의 인생의 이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을 더 찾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이 퍼센트를 하나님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오히려 이 연약함을 감사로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정말 그 연약함을 이 퍼센트가 아니라 정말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오늘 하루를, 하루를 주님을 위해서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작은 일에도 하나님을 인정하며 사시는 우리 구암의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일이 너무나 작아 보인다고요? 여러분이 지금 교회에서 하시는 역할이 보잘것없이 보일지라도 그 일을 위해 온 땅을 다스리시는 그 주님을 위해서 내 자신을 헌신하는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순종할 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았던 종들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칭찬하시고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한다, 참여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 한 가지 이상씩은 다 계셔요. 그것은 직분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고 은사라고도 우리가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 모든 것을 다 떠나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보내신 것은 그 자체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임무가 있는 거예요. 살아갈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왜 나를 이곳에 보내셨을까? 왜 이런 가정에 나를 보내셨을까? 또 왜 나를 이 지역, 이 구암교회에 보내셨을까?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로 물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하나님이 알려주세요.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오늘 무엇을 해야 될지, 무엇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를 분명하게, 선명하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은 저랑 연배가 비슷한데 어느 날 갑자기 시력을 잃었어요. 아이가 둘 있는 목회하시는 목, 목사님이에요. 그럼 어떡합니까? 책을 못 봐요. 운전을 못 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무슨 병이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원인을 알 수 없는 갑자기 시력을 잃었어요. 그런데요, 그 목사님과 대화를 하고 같이 교제를 하면요, 저는 그분처럼 밝은 분을 못 봐요. 오히려 눈이 건강하고 많은 것을 누리고 있는 분들은 자신의 삶에 대해서 불평불만하는 분을 더 많이 만나지만, 제가 아는 그 시력을 잃은, 최근에 시력을 잃은 그 목사님은 감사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사역지를 놓고 기도하는 가운데 정말 뜻하지 않게 어느 군부대에서 목회할 수 있는, 소위 말하면 군종 목사 같은 그런 역할을 최근에 연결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헬렌 켈러 너무나 잘 아시죠? 날 때부터 시력, 청력을 잃은 정말 어둠 속에 살아가는 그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문을 닫아 놓으시지만 그 닫아놓는 동시에 또 다른 문을 열어두신다. 많은 사람들은 닫혀진 문만 보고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길이 막혔을까? 왜 누구도 나를 도와주지 않을까? 하면서 원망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은 육신의 눈이 아닌 믿음의 눈을 떠서 하나님이 열어두신 그 문을 향해 담대히 걸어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문이 닫혀진 것만 보지 마시고 지금 보여지는 일어나는 그 현상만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정말 다 녹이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선하고 기쁘신 뜻, 나를 이곳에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상황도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변화될 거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 한 주간도 담대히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